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W20GEHN 24kg 플러스 20kg 방문 설치 235만 3,470원 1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W20GEHN 24kg 플러스 20kg 방문 설치 235만 3,470원 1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W20GEHN 24kg 플러스 20kg 방문 설치 235만 3,470원 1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W20GEHN 24kg 플러스 20kg 방문 설치 235만 3,470원 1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W20GEHN.